잘 아시죠? 잠깐 제가 우리 대종회 주영 회장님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. 우리 주영 회장님께서는 잘 아시다시피 1980년도에 사법부의 이제 판사로 임명이 되셔서 1995년까지 약 16년간을 판사 생활을 하셨습니다. 이후에 2000년도에 국회에 입성을 하시게 됩니다. 그래서 16대 그 총선에 한나라당 후보로 출마를 하셔서 당선이 되셨습니다. 그 후에 17대, 18대, 19대, 20대 5선의 국회의원이십니다. 그리고 그 이후로도 우리 회장님께서는 국회 부의장을 지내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내년에 이제 사실은 그 총선이 있는데 그때 제가 나가시는지 안 나가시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저는 옆에서 적극 추천을 드리는데 그거는 우리 이제 회장님께서 다른 이제 알아서 그런 문제고, 이후에는 우리 회장님께서는 또 행정부에 또 입각을 하시게 됩니다. 2014년도 3월 5일 날 박근혜 정부 때에 17대 해양수산부 장관으로 입각을 하셨습니다. 근데 이제 안타깝게도 2014년도 4월 16일 날 그 비극적인 세월호 사건이 그때 터지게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회장님께서는 주무부처 장관으로서 진도 이제 팽목항을 가셔서 여러분들 많이 보셨겠지만은 거기서 텐트를 치시고 거기서 그 생활을 하셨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난 극복에 그 당시에 최선을 다하신 그런 분이십니다. 그리고 이후에 여러 국민들한테 사실 뜨거운 찬사와 환영을 많이 받으신 분이 우리 주영 회장님이십니다. 여러분, 우리 주영 회장님 무대까지 모시겠습니다.